온유 기자의 1분 뉴스. 온유 기자는 7월 12일 오전 11시 청암대학교에서 김성홍 총장 직무대행 인터뷰를 했습니다. 청암대학교의 올해 가장 큰 업적 중 하나로 꼽히는 전문대학기관평가 인증 획득의 의의는 무엇입니까?
올해의 쾌거라고 한다면 아주 클리어하게, 퍼펙트하게 모든 요소를 통과시켰다는 것이 올해의 큰 요소입니다. 그래서 2023년부터 5년 동안, 2027년 동안은 너희 대학은 교육부에서 평가하는 데 퍼펙트다. 이렇게 해서 세계 영역의 13개 세부 사업, 그다음에 50개 평가 요소가 전혀 미충족이나 보완 없이 평가됐다는 거죠. 따지고 보면 5년 동안은 저희 대학은 재정지원 사업을 받는데 큰 문제가 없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상당히 저희 대학 생긴 이래로 처음으로 이렇게 퍼펙트한 통과를 이루었다는 것이 쾌거입니다.
인구 절벽으로 나타난 학령 인구 감소에 대한 대책과 재정 적자 달성 방안은 무엇입니까? 첫째, 외부 사업을 통한 재정 확충. 둘째, 대학에 축적된 역량을 기반으로 한 45억에서 50억 예산 확보. 셋째, 입시 자원의 다변화, 다각화를 가능하도록 평생교육 자원과 외국인 유학 자원을 위해 투자하고 있습니다. 재학생 지원과 복지 증진 방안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습니까? 학생들에게 1,000원의 아침밥을 지원하고 있고 다양한 컨텐츠나 프로그램을 통해서 장학금을 증액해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암대만의 강점은 무엇입니까? 지역사회와 발맞춰온 69년의 역사를 가졌고 간호보건계열의 큰 축을 구축했으며 올해에는 호남에서 유일한 반려동물학과 신설, 사회실무계열의 실무형 인재양성과 시대의 변화와 요구에 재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빠른 의사결정 시스템이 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구 절벽 시대, 이렇게 대학이 힘든 시대에 이거 중책을 맡게 돼서 항상 무거운 짐이라고 생각하지만 함께 노력하고 함께 방향을 쳐다보는 이런 교직원이나 이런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용기를 가지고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